예, 수고하셨습니다. 바로 이어서 전국 시민단체 총연합 성준경 회장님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1460개 국민혁명당 시민단체 총회장 성준경입니다. 저는 일정 때 학교를 다녔습니다. 이 80의 평생을 살면서 이 문재인 정권 같은 건 처음 봤습니다. 정치, 경제, 문화, 교육, 언론계, 법조계, 노동계 다 좌경화됐습니다. 그래서 내가 문재인을 여적죄로 고소했습니다. 그 무슨 죄목이냐? 이 코로나가 한국에 온 것은 이건 문재인이 책임인 것입니다. 의사협회에서 7번이나 이걸 차단해야 된다고 그래서 저 베트남, 몽골, 라오스, 대만, 저 북한까지 다 차단하고 한국 차단했는데 2시간 만에 중국과 함께 고통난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번복해서 한국의 코로나가 확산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2,100명이 죽었습니다. 지금 또 이 백신 맞는 것 때문에 440명이나 죽었습니다. 이렇게 죽은 게 누구 때문입니까? 이게 문재인 때문이기 때문에 이 문재인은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고, 그래서 이 문재인을 여적죄로 고소했어요. 또 두 번째 뭐냐? 해양경비대원이 이게 저 인민군한테 잡혀가서 죽게 됐다고 복을 받고도 46시간 가만히 있어서 그 사람이 총살에 맞아 죽고 불에 타고 죽는데 가만히 있어서요. 그것뿐이 아니에요. 유엔에서 종전선언을 했어요. 종전선언. 여러분, 종전선언이 뭔지 아십니까? 종전선언은 공산화되는 겁니다. 저기 6.25 파병이 왜 났는지 아십니까? 49년도 그 6월 30일 날 미군이 철수한 다음에 그 이듬해 미군이 저 이북에서 쳐들어왔습니다. 저 월남이 왜 망했는지 아십니까? 월맹과 평화협정을 맺고 미군 철수하니까 그리고 바로 이 월남이 공산화된 것입니다. 여러분, 필리핀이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? 우리 장충체육관을 지어준 나라가 바로 필리핀입니다. 거긴 800불이고 우린 80불밖에 안 됐는데 필리핀이 왜 망했느냐? 91년도 좌빨 정권이 들어와가지고 양키 고음을 부르고 미군 몰라가니까 폭망해가지고 저 필리핀 고등학교 선생들이 한국 와서 신문생활하는 거 아십니까? 여러분, 이 종전선언은 바로 공산화를 의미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문재인을 120명의 단체장의 이름과 함께 사인을 받아가지고 연역조를 내가 고발했어요. 그리고 인천시장, 구청장 다 고발했어요. 그리고 대법관 조해진에 고발했어요. 왜 그러냐? 이 4.15 부정선거는 바로 이건 대법관 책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권순하고 조해주를 고발했습니다. 자, 4.15 부정선거, 그것은 선관위에서 우린 부정선거했습니다. 그리고 선언을 했어요. 이게 뭐냐? 당일 투표에서는 미통당이 124대 더불당 123으로 하나가 더 많았어요. 그리고 당 투표가 어떻게 됐느냐? 저 더불당은 33%고 미통당은 34%예요. 1%가 45만 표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어떻게 사전투표에서 어떻게 됐느냐? 사전투표에서는 미통당은 45석이고 저 더불당은 204석이 됐어요. 자, 이래가지고 173석이 됐는데 이게 다 가짜라는 것을 자기들이 증명한 겁니다. 서울, 인천, 경기 63대 36, 63대 36, 63대 36. 이건 과학적으로 부정선거를 증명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미통당에 떨어진 사람들 다 전화를 했어요. 그리고 57명은 가짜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 가짜 국회의원들 내가 자격정지 가처분 신청을 국회의원에 저 대법원에 냈는데 지금까지 홀드하고 내놓지 않고 있어요. 자, 이러니까 이것이 바로 이 법원이 다 법치가 무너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에 이제 다시 온 국민이 권리해야 됩니다. 온 국민이 분발해야 되는 것입니다. 8월 15일을 통해서 국민혁명당과 함께 온 국민이 권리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